며느리 방귀. 옛날 어떤 집에 새로 며느리를 들였대. 그런데 이 며느리가 점점 얼굴색이 나빠지고 야위어가는 거야. 시어머니가 이상해서 며느리에게 물었지. 얘야, 무슨 걱정이라도 있느냐? 부끄러워 말고 다 말해보거라. 본래 제가 방귀를 많이 뀌는데 시집 식구들이 어려워 나오는 방귀를 억지로 참다 보니 병이 된 듯합니다. 시어머니는 웃음을 참으며 말했어. 저런, 이제부턴 마음 푹 놓고 방귀를 뀌어라. 그러자 며느리는 집안 식구들을 모두 불러달라고 했어. 며느리의 부탁대로 집안 식구들이 다 모였어. 그럼 이제 방귀를 뀌겠습니다. 아버님은 문고리를 붙들고 계시고 어머님은 솥뚜껑을 누르고 계십시오. 서방님은 기둥을 꼭 잡으시고 아가씨는 마루 밑에 돌을 밟고 계세요. 영문도 모르는 채 식구들은 며느리가 시키는 대로 했어. 드디어 며느리가 펑 하고 방귀를 뀌는 거야. 순식간에 난리가 났지. 문고리를 붙들고 있던 시아버지는 문짝과 함께 날아가고 솥뚜껑을 누르고 있던 시어머니는 하늘로 솟아올랐다가 떨어졌어. 기둥을 붙잡고 있던 남편은 이리저리 휘청거리고 마루 밑에 놓은 돌이 들썩거려 시누이는 마당에 나뒹굴었지. 한바탕 소동이 끝나자 며느리 얼굴은 활짝 피었는데 다른 식구들은 모두 파랗게 질려버렸지. 놀랍기도 했지만 며느리가 방귀를 몇 번 더 뀌었다가는 집도 사람도 모두 날아가 버릴 것만 같아 걱정이 되었거든. 얘야, 너를 계속 이 집에 두었다가는 식구들 몸이 성하게 남아나질 않겠구나. 고민 끝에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친정으로 돌려보내기로 했어. 며느리는 친정으로 보내는 길에 시아버지와 남편이 따라갔지. 한참을 걷다가 어느 산모퉁이에 이르렀는데 다리도 아프고 해서 잠시 나무 그늘에 쉬었다 가기로 했대. 그런데 마침 그늘이 진 나무가 감나무네. 감나무에는 빨갛게 익은 감이 주렁주렁 열려 있었어. 모두 배가 고팠던 터라 눈이 번쩍 뜨였지. 남편이 감을 몇 개 따려고 나무에 올라가다가 너무 높아서 중간에 내려오고 말았어. 잘 익은 감을 눈앞에 두고도 먹지 못하니 애가 탈 노릇이었지. 서방님, 제가 해볼게요. 며느리가 어떻게 했을 것 같니? 그래, 감나무에 대고 크게 방귀를 낀 거야. 방귀바람이 얼마나 센지 감이 모조리 떨어져 버렸대. 그걸 주워 담았더니 다 가지가, 가져가지도 못할 만큼 많더래.
아이고, 그러고 보니 우리 며느리 방귀도 다 쓸 데가 있구나. 얘야, 어서 집으로 돌아가자. 시아버지가 껄껄 웃으며 말했어. 그리고 그 집에서는 두고두고 웃음이 그칠 줄 몰랐다는구나.